안녕하십니까. 도로교통공단 근무하고 있는 정주연입니다. 알수록 쓸모있는 운전면허 잡학사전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영문운전면허증과 7년 무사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외여행이나 출장을 갈 때 운전면허증과 함께 별도의 국제운전면허증을 발급받으셨어야 했는데요. 2019년 9월 16일부터 한국 면허증 뒷면에 영문 표기사항이 추가된 영문운전면허증만으로도 한국과 협약된 54개국에서 국제면허 없이 운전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국제면허증의 경우 유효기간은 1년이지만 영문 운전면허증은 면허증 앞면에 기재되어 있는 본인 유효기간 동안 해외 국가에서 인정하는 기간만큼 사용이 가능합니다. 영문운전면허증 사용 국가는 19년 9월 16일 시행 초 33개국에서 21년 8월 기준 현재 54개국으로 경찰청에서는 현재도 더 많은 국가에서 사용이 가능하도록 노력 중에 있습니다. 영문운전면허증 신청 시 준비물은 기존 운전면허증, 수수료 10,000원 지참하시면 되고요. 면허증이 없으신 분들은 신분증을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영문운전면허증은 해외에서 사용하는 면허증이다 보니 본인의 영문 이름이 들어가는데요. 이때 영문 이름은 여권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본인의 여권상 영문 이름을 신청서에 기재하시면 되고, 여권이 없으신 분들은 로마자 표기법에 따라 여권에 들어갈 영문 이름을 신청서에 기재하시면 됩니다. 파트 2 두 번째, 7년 무사고입니다. 이종보통 면허 소지하신 분들이 7년간 무사고일 경우 신체검사 후에 1종 면허를 취득하실 수 있는데요. 이것을 7년 무사고라고 합니다. 7년 무사고에서 중요한 것은 이종 보통 면허의 조건입니다. 7년 무사고는 이종 보통 면허 중에서도 수동에만 해당이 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많이 취득하시는 이종 자동 소지자의 경우에는 무사고 경력과 무관하게 1종 보통 도로주행 시험을 통해서 1종 면허를 취득하실 수 있습니다. 면허증을 취득한 지 오래되신 분들은 내가 이종 보통 중에서도 수동 면허인지 자동 면허인지 자기 기억이 안 나실 텐데요. 면허증 앞면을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보시는 화면에서 왼쪽 면허증의 경우 조건 A라고 기재가 되어 있고요. 오른쪽 면허증의 경우에는 조건란이 없이 갱신기간 아래에 아무것도 기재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때 여기서 조건 A란 자동, 오토매틱의 약자인 A를 말하고요.
그렇지 않고 오른쪽 면허증처럼 아무것도 기재되어 있지 않는 면허증은 수동 면허증입니다. 7년 무사고로 1종 면허 신청을 위해 시험장을 방문하시는 분들 중에 이 내용을 모르고 되돌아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2종 보통 면허로 1종 면허, 7년 무사고로 1종 면허 취득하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면허증 보시고 내 면허가 자동인지 수동인지 확인하시고 방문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알쓸운잡 파트 2 두 번째 영문운전면허증과 7년 무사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영문운전면허증으로 해외에서 운전을 하든 7년 무사고로 한국에서 운전을 하시든 언제 어디서나 안전운전이 최우선이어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